식단인 게 감사하다. 다 너무 맛있고 너무 쉬워가지고 이게 컨텐츠니 3분이면 되는데. 안녕하세요, DANI입니다. 제가 프로 유지어터로서 요즘에 정말 잘 먹고 있는 다이어트 식단 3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칼로리 진짜 완전 낮은데 전자레인지로 한 3분? 뭐 냄비로 한다고 해도 한 3분 내지 5분이면 완성할 수 있는 초간단 다이어트 식단 알려드릴 건데요. 굶어서 빼면 안 좋은 점이 엄청 많거든요, 여러분. 일단 위장이 엄청 상해요. 제가 위가 엄청 아프더라고요. 노화가 돼요, 여러분. 굶어서 빼면 늙습니다. 갑자기 훅 간 사람 있죠. 다이어트 잘못해서 훅 늙는 사람들 굶어서 빼는 경우 많고요. 굶어서 빼면 요요 오기 당연히 쉬운 건 당연하고요. 성격이 엄청 나빠져가지고 부부싸움을 자주 하게 돼요. 굶으면 진짜 자주 너무 열받아. 사소한 거에도 너무 짜증이 나고요. 또 굶어서 뺐을 때 이 충동 성향이 엄청 강해져가지고 어휴, 진짜 치킨 그냥 막 시켜버리고 그때 굶지 마시고 야식 같은 거 땡기실 때도 오늘 알려드린 식단으로 꼭 해보시라고. 막 새끼를 막 다 너무나 포만감 있는 걸로 드시지 마시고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이렇게 다이어트 식단으로 좀 가볍게 드시면 좋고요. 또 심리적 만족감이 장난 아닙니다. 오늘 식단이 속세의 맛이에요. 진짜 클린한 요정처럼 빼려면 진짜 그냥 삶은 달걀하고 스무디 이렇게 드시고 요정처럼 계시면 되는데 이것도 은근히 화가 나. 내가 이게 밥을 먹은 거야? 이건 달걀이잖아. 이거는 그냥 닭의 알을 섭취한 거야. 요리가 아니야. 맛있는 다이어트 식단으로 이거를 막아주면 입 터짐, 그리고 성질 더러워짐, 그리고 이게 부부싸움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나혼산에서 규현님이 이거 한 달간 먹고 6kg 뺐다고 하더라고요. 양참 덮밥인데요. 양배추하고 참치 이용해서 아주 초간단하게 만드는 그런 덮밥 요리입니다. 그 나혼산에서는 이렇게 냄비 요리로 하셨는데요. 냄비로 해도 너무 쉬워요. 근데 그거보다 더 간단한 건 바로 전자레인지에 그냥 돌려버리면 되는 건데요. 뭘 볶거나 할 필요도 없어요. 요즘에 전자레인지 용기 같은 거 막 인스타그램에서 엄청 팔더라고요. 근데 항상 너무 인기가 많아서 저는 구매를 못했고요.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해요. 그냥 쿠팡에서 산 건데 오히려 저는 이렇게 유리로 된 게 더 뭔가 전자레인지 들어갈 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여기에다가 그냥 넣고 돌리기만 하면 되는 초간단 양참덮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로리 얼마 안 되는데 완전 든든하고 맛있더라고요.
준비물도 너무 간단하거든요. 현미밥과 참치가 있어야 됩니다. 참치는 라이트로 샀고요. 계란 있어야 되고 굴소스 그냥 쓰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저당으로 준비하시고요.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비비드키친 제품이고요. 선생 중에 선생, 맛선생 참치액 준비해줍니다. 양배추가 빠지면 안 되겠죠? 현미밥은 즉석밥 말고 직접 지어 먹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밥 넣어주고 양배추를 넣어줍니다. 어차피 기름 뺄 거라서 라이트 아니어도 되는데요. 막 기름을 있는 힘껏 근육 단련한다는 생각으로 쭉쭉 짜주시고요. 참치를 이렇게 동그랗게 둘러줘요. 그 크리스마스 리스처럼 둘러준 다음에 가운데 둥지를 틀어봐. 자, 하나 계란이 들어갈 자리를 남겨놓고요. 집을 테러하고 싶지 않다면, 폭파되고 싶지 않으시다면 꼭 노른자 터트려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집 터집니다. 전자레인지 터져요. 자, 참치액을 한 스푼 쭉 둘러주시고 굴소스도 한 바퀴 쭉 둘러주세요. 역시 비비드 키친은 최고야. 여기 소스를 거의 다 집에 있는 소스 바꿨거든요.
여러분 이제 끝났어요. 이제 뚜껑 덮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3분 내지 4분인데요. 저는 그냥 4분 해요. 계란을 덜 익히고 싶으시면 3분 정도 하면 돼요. 자, 이렇게 제가 사진을 못 찍어요. 지금 유튜버를 몇 년 차인데. 자, 깨랑 참기름을 꼭 뿌려주셔야 더 훨씬 맛있어요. 자, 팍팍팍팍 비벼가지고 먹기만 하면 됩니다.
한국인이라면 그냥 누구나 좋아할 맛이에요. 한국인이 이거 안 좋아하잖아요? 그럼 약간 검머외? 검은 머리 외국인? 참기름 꼭 첨가하시고요. 그러면 극락가거든요. 전자레인지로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짱인 것 같아요. 양념은 말 안 해도 뭐 뻔하죠. 죽은 음식도 살린다는 참치액과 굴소스를 넣었는데요. 간이 진짜 이렇게 한 바퀴 휘 둘러주는 딱 그렇게 간단하게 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아침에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이걸로 이렇게 드시면 엄청 든든하면서 몸도 하루도 가볍고 좋을 것 같아요. 아침을 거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가볍게 하려고. 근데 너무 배고프더라고요, 요즘에는. 일을 못해서 배고파가지고 손발이 달달 떨려가지고 뭐라도 먹어야 돼, 뭐라도. 진짜 한 입 드셔보시라고 하고 싶으면 너무 맛있거든요. 두 번째는 양파 베이글인데요. 요거 티벳 동생님이 만드신 건데요. 플로에 제품이에요. 여기 통밀 베이글 너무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좀 한 끼 식사로 먹으려고 원곡 베이글 이용해서 양파 베이글 만들 거거든요. 한국 사람은 양파나 마늘 같은 거 집어 넣어줘야 위장이 좀 안심을 해요. 아우, 마늘 왔네. 어니언 왔구나. 자, 하면서 이렇게 좀 마음이 가라앉는 느낌이 나거든요. 눌러줘야 돼. 이 배고픔을 양파 마늘로 눌러줘야 돼. 그러니까 저는 사무실이나 이런 데도 항상 구비를 해놓고 그냥 전자레인지에다 돌려가지고 잼 찍어 먹거나 그릭 요거트 같이 먹거나 하는데요. 오늘은 한 끼 식사로 좀 간식 말고 제대로 먹으려고 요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리라고 해봤자 너무 간단하긴 한데요. 통밀이기 때문에 당연히 혈당도 별로 걱정이 안 되기도 하고요. 그릭 요거트니까 또 똥도 잘 싸. 너무 좋아. 똥을 싸야 돼. 나오더라고. 좋았어. 좋았어.
브랜드 상관없이 빵은 통밀빵이나 통밀 베이글 같은 거 준비해 주시고 그릭 요거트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맛소금하고 올리브유가 오늘의 킥인데요. 올리브유는 살찌기 싫으시면 조금 빼셔도 돼요. 근데 먹으면 이뻐집니다. 양파 다져 준비해 주시고요. 이거 꾸덕꾸덕한 게 참 맛있더라고요. 이거 그릭 요거트 다 덜어주시고 양파 매운맛 싫으시면 양파를 찬물에 좀 담갔다가 쓰셔도 되는데 저는 매운 게 좋아서 생양파를 넣습니다. 맛소금을 살짝 넣으면 훨씬 맛있어지거든요. 올리브유를 휘휘 두르고 더 맛있게 하시려면 후추까지 뿌리시면 완벽해요. 이렇게 하면 오늘의 요리는 끝이에요. 베이글은 전자레인지 돌리시거나 살짝 구워주시면 훨씬 바삭하고 맛있어집니다. 여기에 이걸 발라서 먹기만 하면 양파 베이글 샌드위치 끝!
사실 저는 베이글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 거는 좀 맛있긴 하더라고요. 그 통밀 베이글 예전에 그 크랜베리 베이글 그것도 되게 맛있었는데 컬리 거 거기 것도 맛있는데 여기 것도 굉장히 좀 가격도 괜찮고 맛있어요. 특히 초코 맛을 진짜 좀 좋아해가지고 자주 먹거든요. 초코를 원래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너무 힘들거나 이럴 때 그 배스킨라빈스에서 초콜릿 무스라고 있어요. 그 초코칩 박힌 거. 그거를 꼭 먹어주면은 좀, 아니면 초코 프라푸치노를 먹거나 하면은 먹는 즉시에 눈이 칵 이렇게 떠지면서 정신 차려진단 말이에요. 은은한 초코 맛이 이건 나가지고 되게 좋고 또 그 잼까지 있어가지고 저당 초코잼이에요. 그 초코 초코 이렇게 두 개 찍어 먹으면 정신이 번쩍 돌아와. 이렇게 양파까지 넣어서 하는 건 식사 대용으로 할 때 먹는데요. 이 양파하고 이 그릭 요거트 조합이 진짜 맛있고 이 빵하고 같이 먹으면 샌드위치처럼 딱 돼가지고 든든하게 한 끼 식사로 괜찮거든요. 역시 양파야. 양파 저는 사실 매운 게 좋아서 물에 담궈놓고 이런 거 안 하거든요. 생양파도 사과처럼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거. 마늘, 양파, 고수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런 강렬한 거 좋아해요. 좀 서양식, 양식 좋아하시는 젊은 분들? 입에 다 얹혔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그릭 요거트가 응가가 잘 나오더라고. 난 너무 시원했잖아요. 여기에 양파 말고 대파까지 같이 넣어서 먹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럼 진짜 완전 한국식 그런 그 맥도날드의 대파버거 있죠. 약간 그런 느낌 나더라고요. 하면 좀 독특한 별미로 즐기실 수 있어요. 뭔가 한국적인 맛의 샌드위치? 진짜 살 빼는 건데 속세의 맛이 너무 먹고 싶어 할 때는 요거 드시면 되게 좋거든요. 밤에 찜닭 배달 막아드릴 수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 이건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예전에도 몇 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편이 운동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단백질 이런 닭가슴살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그냥 가끔 주말에 한 번씩 해주면 엄청 좋아해요. 엄청 간단하고 만들기도 한 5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이건 제일 오늘 중에 가장 속세의 맛 미쳐버리거든요. MSG가 막 팍팍 들어가지고 정신이 번쩍 들어요. 이것도 먹으면 아이고 아이고 정신을 차려야겠다. MSG 역시. 얘도 이거 엄청 부르진 않지만 너무 배고프시면 여기다가 현미밥을 한 덩이 좀 비벼서 드시거나 볶아서 드시면 괜찮아요.
컵누들 매운 찜닭 맛, 그리고 닭가슴살이면 아무거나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야채 이 집에 있는 거 다 때려 넣으시면 되고요. 닭가슴살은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더 익혀주시면 좋아요. 물은 컵누들 선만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것보다 살짝 적게 해야 저 입맛에는 맞더라고요. 기름 두르고 야채를 팍팍 볶아줍니다. 그러다가 아까 살짝 익혀놓은 닭가슴살을 넣고 같이 좀 익혀줘요. 그리고 계량해놓은 물을 부어준 다음에 컵누들 면 그리고 소스와 건더기 스프까지 다 완전 야무지게 넣어주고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국물이 좀 쫄 때까지 충분히 익혀주시면 닭가슴살에 이 소스도 배어내고 야채랑 당면 이렇게 같이 먹는 느낌으로 좀 야매찜닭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모짜렐라 치즈까지 추가해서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
컵누들 맛? 컵누들이 맛있잖아요, 여러분. 컵누들 맛? 컵누들 맛인데 단백질이 있어. 이 닭가슴살은 예전에 컬리템 소개해드렸던 그 갈릭 그거 넣으면 더 맛있거든요. 이거 자체에 원래도 간이 되어 있는데 이 컵누들 이거하고 같이 먹으니까 나트륨이 폭발해서 진짜 얘는 못 됐어. 나쁜 남자 같은 그런 매력의 그런 다이어트 식품입니다. 막 얼굴이 좀 짜니까 다음날 커지긴 하거든요. 그러면 분홍내 주스를 또 드시면 돼요. 얼마 전에 송이님께서 이렇게 샤라웃을 한번 해주셔가지고 래퍼 같죠? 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분홍내 주스를 아우 너무 기분 좋았어.
분홍레 주스 빈속에 드시고 좀 안 좋다는 분들 계셔가지고 그런 분들은 식후에 30분 후에 드시면 되거든요. 30분에서 1시간 후에 드시거나 운동하실 때 조금씩 나누어서 물처럼 드시면 되거든요. 나한테 커다란 빚이 있어. 만약에 이게 분홍레 주스가 빚이에요, 빚. 근데 이게 할부로 나눌 것이냐, 아니면 나는 한 번에 3kg나 일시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에 저처럼 들이키시고, 할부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눠서 운동하면서 조금씩 나눠서 드시면서 흡수시키시면 또 괜찮아요. 분홍레도 잊지 말고 계속 드셔주시고요. 이걸 좀 덜 졸이시면 밥도 비벼 먹으실 수 있거든요. 참기름이랑 넣고.
오늘 입터짐 방지, 그리고 유지, 그리고 살 빼기까지 다 가능한 초간단 다이어트 식단 알려드렸는데요. 다이어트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제 생각에는 주변에 먹을 걸 저당 그리고 다이어트 관련된 음식으로 채워놓으면요, 확실히 효과가 좋거든요. 집에 제가 사실 육개장을 제일 좋아해가지고 육개장을 이렇게 박스로 쌓아놓으니까 그걸 먹게 되더라고요. 다 치워버렸어요.
엄청 이제 아무리 다이어트 음식이라도 2개, 3개 먹고, 코끼리도 풀만 먹잖아요. 근데 코끼리잖아요. 그 이유가 아무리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해도 진짜 왕창 코끼리처럼 먹으면 당연히 살이 안 빠집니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고요. 적정량을 맛있게 드시고 숟가락을 또 내려놓을 줄 아는 우리가 또 되어야겠지 않겠습니까? 저도 요즘에 좀 소식을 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소식을 하면 되게 건강하고 또 오래 살고 젊음도 유지하는데 진짜 좋대요. 자, 갑자기 무슨 소리? 자, 어쨌든 갑자기 소식을 하자고 하면서 이상한 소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콘텐츠 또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 그럼 안녕!